할렐루야. 사도신경을 고백하심으로 새물결교회 가정예배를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백오십 장입니다. 갈보리 산 위에 십자가 섰으니. 갈보리 산 위에 십자가 섰으니 주가 고난을 당한 표라. 험한 십자가를 내가 사랑함은 주가 보혈을 흘림이라. 최후 승리를 얻기까지 주의 십자가 사랑하리. 빛난 면류관 받기까지 험한 십자가 붙들겠네. 내 받은 주의 십자가에 나의 마음이 끌리도다. 귀한 어린 양이 세상 죄를 지고 험한 십자가 지셨도다. 최후 승리를 얻기까지 주의 십자가 사랑하리. 빛난 면류관 받기까지 험한 십자가 붙들겠네. 주님, 십자가 지기 위해서 오신 주님 감사합니다. 이 어두운 세상에 생명의 빛을 비추러 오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님, 우리 가운데 오셔서 우리에게도 밝은 빛을 비춰주옵소서. 생명의 빛으로 오신 예수님 찬양합니다. 이 어두운 세상을 그리스도 예수의 밝은 빛으로 비춰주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험한 십자가에 주가 흘린 피 믿는 마음으로 바라보니 나를 용서하고 내 죄 사하시려 주가 흘리신 보혈이라. 최후 승리를 얻기까지 주의 십자가 사랑하리. 빛난 면류관 받기까지 험한 십자가 붙들겠네. 아버지, 나의 본향집에 나를 부르실 그날에는 주님에 계신 우리 주와 함께 내가 죽도록 충성하리. 최후 승리를 얻기까지 주의 십자가 사랑하리. 빛난 면류관 받기까지 험한 십자가 붙들겠네. 아멘.
할렐루야. 오늘 은혜를 받으신 말씀은 사무엘상 육 장 어, 십 절로 십 절로 십사 절 말씀 보겠습니다. 사무엘상 육 장 십 절로 십사 절 말씀 보겠습니다. 시작. 그 사람들이 그같이 하여 젖나는 소 둘을 끌어다가 수레를 메우고 송아지들은 집에 가두고 여호와의 궤와 및 금지와 그들의 독종 형상을 닮은 상자를 수레 위에 실으니 암소가 벧세메스로 벧세메스 길로 바로 향하여 대로로 가며 갈대에 울고 좌우로 치우치지 아니하였고 블레셋 방백들은 벧세메스 경계선까지 따라가니라. 벧세메스 사람들이 골짜기에서 밀을 매다가 밀을 베다가 눈을 들어 궤를 보고 그 본 것을 기뻐하더니 수레가 벧세메스 사람 여호와의 여호수아의 밭 큰 돌 있는 곳에 이르러 선지라. 무리가 수레의 나무를 패고 그 암소들을 번제물로 여호와께 드리고. 할렐루야. 사랑하는 새물결 가족 여러분, 이제 십이월 말이 거의 다가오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한 해 동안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여러분과 함께 가정예배 드려온 것이 정말 행복하고 또 행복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 가정에 부흥한 은혜를 주시고 다가오는 새해에도 주께서 때를 따라 도우신 은혜가 임하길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 여기까지 인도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립시다. 오늘은 벧세메스로 가는 길이라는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말한 바와 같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전쟁에 지니까 법궤를 가져다가 법궤만 있으면 하나님께서 이기게 해줄 줄로 생각하다가 웬걸입니까? 법궤를 빼앗겼습니다. 그래서 그 홉니와 비느하스가 지도자들이 죽었습니다. 그 다음에 군사가 삼만 명이나 많이 죽었습니다. 엄청난 일이 벌어진 거죠. 그래서 이제 엘리 제사장이 법궤를 갔는데 어떻게 하고 있나 궁금해하다가 법궤를 빼앗겼단 말 듣고 의자에서 넘어져 목이 부러져 죽고, 그렇죠? 어, 또, 어, 그 엘리의 두 아들 죽고, 그 다음에 비느하스의 아들, 아, 빌레하스의 며느리는 이제 아이 임신에 출산하게 되는데 법궤를 빼앗겼단 말 듣고 이가봇 하나님 영광이 떠났다, 그렇게 죽었습니다. 그래서 법궤를 이제 빼앗기고, 어, 블레셋 다섯 방백 중에서 아스돗, 그 다음에 가드, 에그론까지 법궤 갔었는데 거기서 전부 다 재앙이 임했습니다. 여호와의 손이 함께 하셔서 재앙이 임해서 사람들이 죽고 많은 독종에서 어려움 당했습니다. 그래서 법궤를 다시 이스라엘로 반환하자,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그래서 지난주에, 지난주에 어제 보니까 새 수레를 준비해서 아직 멍에를 매보지 아니한 마냥, 마냥, 어, 젖, 그리고 젖나는 소 두 마리. 그러니까 새끼를 이제 막 출산했는데 아직까지 멍에를 매보지, 매보지 않는 소 두 마리를 구해다가, 아, 소의 수레를, 수의 수레를 메우고 그 송아지들은 집으로 보냈습니다. 그래서 이, 이 소가 이제 송아지를 띄고 그다음 막 띄고 이제 막 띄어놓고 그 송아지를 그리워하고 모정을 느낀 그 젖소가 어느 길로 갈 것인가? 송아지, 송아지 있는 대로 갈 것인가? 아니면 그 벧세메스로 갈 것인가를 알아봄으로, 벧세메스로 가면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손이 우리를 쳤구나 그렇게 생각하고, 그 다음 만약에, 어, 그 자기 새끼 있는 곳으로 가면 그것은 우연이야 라고 생각하기 위해서, 어, 이제 송아지를, 어, 송아지를 띈 놔둔 곳에 그, 아, 그 두, 두 소를 모은 수레를 보내는데 그 소가 어디 갔습니까? 벧세메스 길로 갔습니다. 벧세메스. 그러나 벧세메스라는 뜻은 태양의 집이라는 뜻입니다. 태양의 집. 태양은 해가 있는 곳이죠. 어둠이 몰아내는 것이죠. 거기에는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계신 곳이죠. 십 절을 보겠습니다. 그 사람들이 누굽니까? 블레셋 사람들이 그같이 하여 젖나는 소들 끌어다가 수레를 메우고 송아지들은 집에 가두고, 송아지들은 집에 가두고 이제, 어, 수레를 끌어다가 이제 수레를 끌어다가, 어, 젖나는 소 둘을, 둘을 끌어다가 거기 수레를 거기에 태웠습니다. 여호와의 궤와 및 금쥐와 그들의 독종을 형상을 닮은 상자를 수레에 얹었습니다. 그래 지금까지, 어, 그들의, 그들의 이제 그, 어, 재앙을 없애질 거 생각했던, 어, 독종의 형상, 그 다음에 금쥐와 그를 담은 상자를 수레 위에 싣고 이제 소 두 마리가 수레를 끌고 가는 거죠. 어디로 갈 것인가? 아까 말씀드린 바와 같이 이, 이 송아지를 바로 뗀 그 소 엄마들이, 엄마 소들이 아기 소와 자기 새끼들이 있는 곳으로 간다면 이것은 우연히 우리가, 어, 재앙을 당했다 그래 생각했고, 그다음 만약에 이것이 자기들의 새끼들이 있는 곳을 모정, 짐승의 정, 엄마로서의 정을 끊어버리고 다 다른 길로 간다면 이것은 하나님께서 한 것이다. 하나님의 손이 우리를 때렸다. 하나님의 손에 의해서 우리가 재앙과 저주를 당했다. 그렇게 생각하기로 그들은 보면서 과연 수레가 어디로 갈 것인가를 보고 있습니다. 그랬더니 웬일입니까? 법궤는, 어, 자기 새끼 있는 곳으로 가지 않고 벧세메스로 왔습니다. 태양의 집으로 갔습니다. 빛이 있는 곳으로 왔습니다. 하나 유다 땅 하나님 어린, 하나님 어린 양 예수님이 태어날 곳으로 가셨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이 수레는, 수레와 그리고 그 다음에 이, 어, 수레를 끌고 가는 소는 우리 주 예수님을 상징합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졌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저주받은 우리가 이 땅에서 저주를 받고 태어난 우리가 아브라함의 복을 받게 됐습니다. 자, 갈라디아 삼 장 십삼 절 말씀 보겠습니다. 신약성경 갈라디아 삼 장 십삼 절 말씀 보시면 이렇게 말씀하시죠. 그리스도께서 우리 삼 장 십삼 절 시작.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은 바 되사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셨으니 기록된 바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하는 자였습니다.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아브라함의 복이 이방인을 미치게 하고 또 우리로 하여금 믿음으로 믿음으로 말미암아 성령의 약속을 받게 하심이라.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신 것은 우리가 받아야 할 저주를 아브라함의 축복으로 바꿔주기 위해서 주님께서 당하신 것입니다. 자, 이 소 두 마리가, 소 두 마리가 아무 죄도 없는 소 두 마리가 선택됐습니다. 뽑혔습니다. 그래서 그 수레를 끌고 가야 된, 수개를, 수레를 메고 가는 어디로 갔습니까? 유다 땅 벧세메스로 갔다는 것이죠. 이것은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지고 십자가를 지고 하신 그 모습을 상징하고 미리 보여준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암소가 벧세메스 길로 바로 행하여 대로로 가며 갈대에 울고 좌우로 치치 치우치지 아니하였고 블레셋 방백들은 벧세메스 경계선까지 따라갔더라. 암소가 벧세메스 길로 바로 행하여 대로로 갔습니다. 큰 길로 갔습니다. 예수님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께로 가는 길 단 하나의 길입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하나님께로 우리 죄인들 인도하는 길은 오직 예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다른 길은 없습니다. 다른 구원의 길은 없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지고 가는 그 길 하나만 있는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께, 예수님께서 하루 종일 시달렸죠. 여기서 저기서 신문받고 저기서 신문받고 또 재판도 하고 또 고문도 하고 매맞고 채찍 맞으시고 그런 고난 당하셨습니다. 그래서 십자가, 그 무거운 십자가를 지고 한 걸음 두 걸음 가셨습니다. 한 발자국 두 발자국 내딜 때마다 온몸에서 피가 쏟아졌습니다. 땀이 쏟아졌습니다. 그렇지만 주님께서는 그 길을 가셔야만, 주님께서 십자가를 지고 골고다 길을 가셔야만 우리가 구원받기 때문에 주님께서는 그 무거운 십자가를 지고 골고다 언덕길 올라가셨습니다.
이스라엘 성수에 갔을 때 그 길을 올라가는데 얼마나 눈물 나는지요. 주님께서 이 길을 가심으로 내 죄, 내 죄가 용서받고 내가 구원받았구나. 주님 그때 얼마나 아프셨을까? 얼마나 무거우셨을까? 얼마나 아프셨나? 얼마나 무거웠을까요? 사방, 사람들은 사방에서 멸시와 조롱을 합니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멸시와 조롱을 전혀 개의치 아니하시고 우리를 위해서 그 무거운 십자가, 저주의 십자가를 지심으로 우리에게 저주 대신에 아브라함의 축복을 주고 하나님 만나는 길을 주고 영생 천국길로 가기 위해서 우리를 인도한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 이 암소가 말이죠. 두 암소가 벧세메스로 가는 길로 대로로 갑니다. 좌우로 치우치지 않습니다. 옆을 보지 않습니다. 좌우로 보지 않습니다. 새길 생각지 않습니다. 오직 바로 가야 할 길로 하나님 예비하신 그 길로 가는 것입니다. 그렇죠? 바로 행하여 가며 갈 때 울고 좌로, 좌우로 치우치지 아니하였더라. 소는 무거워서 울었습니다. 저 소 두 마리는 벧세메스 가는 길에 수레를 메고 가면서 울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울지 않으시고 그 다음에 피가 뚝뚝 떨어지는 고난의 길이었습니다. 아니하였고 예수께서도 좌우로, 좌우로 치지 아니하고 좌우치 바로 가셨습니다. 블레셋 방백들은 벧세메스 경계선까지 따라갔더라. 좌우에서는 무리들이 예수를, 예수님을 그렇게 조롱하며 조롱하며 따라왔지만 예수님께서는 개의치 아니하시고 좌우를 보지 아니하시고 오직 하나님께서 인도하신 그 길만 굳세게 따라가셨습니다. 십삼 절 벧세메스 사람들이 골짜기에서 밀을 매다가 눈을 들어 궤를 보고 그 본 것을 기뻐하더라. 이때 이스라엘 사람들이 벧세메스 골짜기에서 밀을 베고 있다가 하나님의 궤가 돌아온 것을 보고 기뻐했습니다. 예수께서 맨 처음에 태어나실 때 태어나신 별 보고 많은 목자들이 기뻐했고 사람들이 기뻐했습니다. 말한 거죠. 자, 십사 절 수레가 벧세메스 사람 여호수아의 발 큰 돌 있는 곳에 이르러 선지라 무리가 수레의 나무를 베고 그 암소들을 번제물로 여호와께 드렸더라. 예수님께서 골고다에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시고 제물이 되셨습니다.
그래서 피를 다 쏟으시고 죽으셨습니다. 예수께서 우리를 위해서 산 제물로 되심으로 우리가 구원받게 된 것입니다. 마귀 자녀가 하나님의 자녀로 된 것입니다. 저 캄캄한 지옥에서 영생 영원히 고통당할 우리가 생명의 빛으로 오신 예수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빛의 빛이 빛의 나라인 천국에서 영생을 얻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희들 사랑하셔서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주님께서 우리 죄를 대신 지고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심으로 우리를 구원하신 우리 주님을 찬양합니다. 오늘 암소 두 마리가 자기 새끼를 놔두고 그 벧세메스 가는 길로 수레를 몰고 가면서 울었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그 고난의 길을 십자가로 가신 그 길을 우리가 가셨습니다. 주님 저희를 위해서 하나님께 가는 길을 열어주신 우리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님이 주신 사명의 짐, 그 짐 무겁다고는 울지 않고 그 짐을 말씀에 순종함으로 감사함으로 지고 가는 복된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주 기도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벧세메스 가는 길, 주님께서 골고다 가시는 그 길이죠. 주님 그 길을 가셨으므로 우리가 구원받는 줄로 믿습니다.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좁은 길로 가면 기쁨으로 찬양하며 갑시다. 아멘. 할렐루야. 내일 뵙겠습니다.